예, 개인정보보호법이 작년 9월에 공표되어서 계도기간이 끝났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개인정보보호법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정보통신망법과 같은 특별법과 달리 개인정보보호법은 일반법으로 제정되었기 때문이죠. 특별법이라는 것은 OSP와 같은 특정 사업자에게만 적용되는 반면에 개인정보보호법은 전국민 누구에게나 통용되기 때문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나도 개인정보보호법을 알아야 되나? 나 개인정보보호법이 뭐지? 하고 사람들이 그래서 걱정을 하는 것입니다. 개인정보보호법의 문제는 바로 이런 일반법으로 제정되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알아야 된다는 것과, 또 하나는 개인정보가 저장되는 특성상 그것이 디지털 매체를 통해서 온라인상으로 저장되고 전송돼서 그런 취약점이라든지 유출 사고가 많이 일어나서 그것에 따라서 개인정보보호법이 많이 적용된다는 것이 그 하나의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개인정보의 특성, 즉 온라인상으로 저장되고 전송되는 것이 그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선 디지털 포렌식을 간단히 설명드리면 컴퓨터라든지 네트워크 같은 그런 디지털 매체, 그런 환경에서 범죄 흔적 또는 여러 가지 그 흔적들을 조사하고 찾아내어서 법정에서 증거 능력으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조사 활동을 일컫는데요. 이것은 1990년대 미국에서 컴퓨터 포렌식으로 시작해서 현재는 컴퓨터뿐만 아니라 네트워크, 스마트폰 등 그 범위가 점차 디지털 환경 전반으로 넓어지고 있습니다. 즉 우리 일상생활에서 개인정보가 통용되는 그런 디지털 환경 전반에 디지털 포렌식이 적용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개인정보 보호는 그 수집에서 저장, 취급, 제공, 파기까지 모든 과정이 그 디지털 환경 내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개인정보 유출 같은 사고라든지 또는 개인정보를 취급하는 개인정보 취급자가 올바르게 적절하게 그런 개인정보를 취급하고 있는지를 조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디지털 포렌식이 필요하게 된 것이죠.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디지털 포렌식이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지만 곧 개인정보보호법의 제정 공표 시행에 따라서 이런 디지털 포렌식의 중요성은 점차 대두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